예, 중2 생명수 8강 1번 문항 풀이 해드릴게요. 일단은 동굴에서 나오는 모자 색이 8가지, 뭐 3개 놓으면 8가지 나올 수가 있는데 그 중에 4가지가 있다고 쳐봅시다. 이렇게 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 나온 경우 순서대로, 또는 빨간색, 녹색, 빨간색이 나온 경우, 빨간색, 빨간색, 녹색이 나온 경우, 녹색, 빨간색, 빨간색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보자. 그럼 첫 번째로 생각을 해보는 거지. 얘들이 줄을 어떻게 쓰면 되냐? 1번 애가 나왔을 때 자기는 빨간색이니까 자기가 자기 색깔을 모르니까 일단 이렇게 씁니다. 다음 두 번째, 2번 애가 나와서 이번에는 얘를 볼 수가 있어. 그치? 얘를 봤는데 빨간색이야. 근데 자기 색깔이 빨간색인지 파란색인지 알 수가 없어. 그치? 그러니까 일단 얘 옆으로 가는 거죠. 그리고 세 번째가 나온 거야. 세 번째가 나와서 봤더니 빨간색, 빨간색이야. 근데 자기가 빨간색인지 모르니까 빨간색 쪽엔 지금 무리가 생겼으니까 이 옆으로 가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 있던 사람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. 아, 나는 얘를 볼 수 있어. 그지? 근데 얘가 빨간색이야. 빨간색인데 내 오른쪽 옆에, 내 왼쪽 옆에 와 있는 거지. 그러면 생각한다? 나는 무슨 색이다? 빨간색이다. 녹색을 한번 보죠. 첫 번째 빨간색의 애가 나왔습니다. 두 번째가 나왔는데 두 번째는 파란색이야. 그치? 파란색 표현 안 돼서 녹색으로 한 거고, 그럼 파란색이 옆에 쓴 거지. 이렇게 이쯤에 쓰고, 세 번째로 나온 사람이, 이건 순서 이렇게 배열한 게 아닙니다. 순서대로 나왔다는 얘기야. 세 번째 온 사람이 봤더니 자기는 색깔이 몰라. 근데 여기가 빨간색이고 파란색이니 걔네들의 경계로 간다는 얘기지. 이렇게. 그렇다면 얘는 생각을 하는 거지. 빨간색 모자가 있는 애가 빨간색 모자가 있는 애가 양옆에 있다. 그리고 얘 중간으로 왔다. 그러니까 나는 무슨 색이다? 파란색이다. 만약에 여기서 이제 파란색 모자를 가진 애가 왔다고 쳐보면 네 번째로, 그러면 여기가 빨간색, 빨간색, 파란색이라고 보이니까 얘는 어디로 갈 수 있다? 요 한 가운데로 갈 수 있다. 그래서 빨간색 그룹과 파란색 그룹이 구별이 되게 되는 거죠. 그럼 이 사람은 생각하는 거지. 이 사람이 녹색이었고 이 사람 빨간색이었고 녹색인 애가 중간으로 왔으니까 나는 무슨 색이 될 것이다? 빨간색이 될 것이다. 만약에 이제 여기서 <clears throat> 빨간색 애가 왔다고 쳐보자. 그지? 그럼 빨간색 애가 네 번째로 나왔다고 치면은 빨간색, 빨간색, 녹색이니까 여기 중간으로 오게 되는 거 맞아요. 근데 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얘가 빨간색으로 중간에 오니까 아, 나는 무슨 색이다? 빨간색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. 그런 식으로 구별해서 들어가는 거야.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빨간색, 빨간색, 파란색이 나왔다면은 빨간색이 1번으로 쓰고 다시 그 옆에 빨간색이 쓰고 색이 봤더니 빨간색, 빨간색 그룹이 돼 있더라. 이 옆에 쓰기만 하면 되는 거지. 근데 얘는 생각하는 거야. 옆에 애가 파란 애인데 내 옆에 섰다. 그치? 그럼 뭐다? 빨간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다음에 파란색, 빨간색, 빨간색이 주어졌어. 그럼 첫 번째 파란색 애기 나왔어. 파란색 애가 나오고 다음에 두 번째 빨간색 애가 나온 거지. 빨간색 애는 여기에 쓰는 거야. 세 번째도 빨간색 애가 나온 거지. 그지? 근데 여기는 빨간색이고 녹색, 파란색이니까 중간에 파란색이 뭐한다? 들어간다. 이런 식으로 일단은 그룹화 되는 거죠. 첫 번째가 어디 쓰는지 모르고 이 옆에다가 어떤 애가 섰어. 그치? 근데 만약에 얘 둘이 색이 같으면은 그 다음 나오는 애는 여기 쓰게 되는 것이고, 만약에 색깔이 다르게 되면은 여기 쓰게 될 것이다. 그럼으로써 얘네들의 색깔이 분류가 되기 시작하는 거지. 그래서 빨간색 그룹, 파란색 그룹으로 색깔이 나뉘게 된다라고 해서 문제를 풀어가면 되는 겁니다. 좀 이해되십니까? 집에 있는 바둑돌, 검정 바둑돌, 파란 바둑, 흰 바둑돌 놓고 하나씩 하나씩 움직여가서 해보면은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.